제가 쇼핑 채널을 개설하고 처음으로 어, 구매한 상품은 어, 레이저사의 Sphex 브이쓰리 Large gaming 마우스 패드입니다. 제가 산 금액은 사만 이천 원이고요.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레이저 스토어에서 판매하는 금액 그대로 샀습니다. 아니, 제가 쇼핑을 이 채널 개설하면서 이게 말씀드린 게 있는데, 최저가의 기준을 제시해보겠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왜 그냥 보이는 대로 사만 이천 원에 이걸 샀냐면, 음, 이 제품은 사치품이죠. 그러니까 사치품의 특징은 필요 없는데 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제품의 최저가는 안 사는 게 답이다. 어, 이 제품을 싸게 사는 건 무의미하다라고 전 생각하고요. 사치품을 살 때는 즐겁게 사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제가 왜 이 사치품을 구매하게 됐냐 라고 말씀드리면, 아, 제가 사실은 손에 땀이 많거든요. 그래가지고, 어, 뭔가 이 땀에 흡수되지 않는, 땀이 흡수되지 않는 재질의 무언가 이 바닥에 깔 게 필요했어요. 그래가지고 특수하게 이 제품을 구매한 거지, 이 제품을 싸게 살 수, 싸는 방법을 찾는 건 좀 안 좋은 것 같고요. 그러니까 무의미한 것 같고요. 그리고 레이저 회사도 이거를 명확하게 인지하고 이거를 가격으로 어필하지 않고 가격을, 어, 매우 통제를 해서, 어, 하나당 판매 마진을 중심으로 제품을 내놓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보면 파는 것도 많지 않고, 어, 가격도 사만 이천 원 아래로 찾아보기 쉽지 않습니다. 오히려 레이저 스토어에서 뭐 네이버 멤버십 할인, 쿠폰 할인 이런 거 받는 게 오히려 저렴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은 안 사는 거다. 아니, 이 제품은 싸게 사는 게 아니라, 싸게 사는 걸 고민할 만한 제품이 아니라, 어, 이 제품을 싸게 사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면 이 제품은 안 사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드는 제품이에요. 아, 그래도 저는 샀어요. 그래가지고 우선 보여드리고요. 어, 아무튼 개봉해보겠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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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떨어지고요. 아, 이거 제품을 처음 구매했을 때는, 어, 큰 박스로 왔어요. 이게 접혀지면 안 돼서, 어, 그냥 큰 박스에 와서, 아, 받았습니다. 레이저 마우스패드 사만 이천 원. 그리고 네이버 스토어에서 사면 뭐 네이버 멤버십이라든가 쿠폰을 통해서 조금 더 할인받을 수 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저렴하게 산다기보다 안 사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아, 그러니까 저렴하게 사고 싶으신 분들은 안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만약에, 음, 가성비를 찾는다면 이 사만 이천 원을 마우스 패드에 쓰지 마시고 마우스에 써서, 어, 마우스 패드에 민감하지 않은 좋은 마우스를 사시면 되지 않을까. 이게 사만 이천 원, 사만 천 원 가까운 가격이니까 이 금액을, 어, 마우스에 사서 마우스 패드에 관계없이, 어, 잘 인식하는 마우스를 사는 게, 어, 훨씬 합리적인 소비인 것 같고요. 저는, 어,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, 어, 손에 땀이 많아서 무언가 이 바닥에 받칠 마우스패드가 필요했고, 그렇기 때문에 사치품이라는 걸 알면서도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처음 제품 구매한 건데요. 저렴하게 산 거를 보여드리지 못하고, 어, 이렇게 리뷰하게 돼서 한편으로는 정말 죄송합니다.